시편 육십사 편. 오 하나님이여, 내가 기도할 때에 내 음성을 들으시고 원수 두려움으로부터 나의 생명을 보존하소서. 악인들의 음모와 죄악을 행하는 자들의 소욕으로부터 나를 숨기소서. 그들이 자기들의 혀를 칼같이 갈아서 화살들 곧 독한 말들을 쏘기 위하여 그들의 활들을 당기니 이는 그들이 몰래 온전한 자를 쏘려 함이라. 그들이 갑자기 그를 쏘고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나이다. 그들이 악한 일에 서로 격려하며 비밀리에 올무놓는 것을 의논하고 말하기를 누가 그것들을 버리오 하는도다. 그들이 죄악을 도모하며 열심히 찾으니 그들 각자의 속 생각과 마음이 모두 깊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화살로 그들을 쏘시리니 그들이 갑자기 상처를 입으리라. 그리하여 그들이 자기들의 혀로 자기들 위에 떨어지게 하리니 그들을 보는 자들은 모두 도망하리로다. 모든 사람들이 두려워하여 하나님의 역사를 선포하리니 그들이 그의 하신 일을 지혜롭게 숙고하리이다 하리라. 의인은 주로 인하여 즐거워하고 그를 신뢰할 것이요 마음이 정직한 모든 자는 자랑하리로다. 아멘.